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솔트룩스입니다. 자, 오늘도 솔트룩스는 마이너스 이 점 사 퍼센트로 지금 하락을 했습니다. 이러한 현상 때문에 지금 우리 선량한 우리 주식 투자자분들은 어, 좀 고통의 시간을 보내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주가는 상승을 한번 했었지만 이후에 귀신같이도 지금 계속해서 빠지고 있죠. 제가 오늘 좀 불편한 내용으로 좀 영상을 시작을 했는데, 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지금 솔트룩스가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내용의 주요 정보가 하나 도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언론사에도 도착을 전달이 되기 전이에요. 여기 보이시면 그러한 내용들이 들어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지금 이 내용에 대해서 신뢰를 못 하시는 것도 저는 알고는 있습니다. 사실은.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지금은 기회예요. 돈을 벌기 위해서 이 기회를 잡아야 되는 순간이라는 겁니다. 자, 보실까요? 미공개 정보, 미공개 정보 이용해서 에스케이, 에스비에스 직원이 시세 차익을 냈습니다. 자, 수억 이득했다. 전 광장 직원들 혐의 일부 부인했다. 혐의, 정보 이용했다. 수억 원 차익을 냈다. 여러분들, 제가 가지고 온 요 정보가 가짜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나요? 지금? 절대 아닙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러면 어디죠? 고점 돌파하고 수익 내는 구간, 우리가 적당히 수익 내는 구간에서만 매도를 하시면 돼요. 그러한 내용들이 여기 안에 들어와 있어요. 지금 이러한 정보 없이 여러분들이 이런 이 종목에 대해서 매매가 정상적으로 가능할 거라고 생각되지 않습니다. 저는. 제가 그래서 이 자료를 오늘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리고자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된 겁니다. 자, 정말 중요하고, 어, 좀 불편한 내용으로 시작을 했죠. 여러분들, 제가 이 정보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릴 겁니다. 받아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어떠한 내용인지. 저 별로 바라는 건 없습니다. 지금 피해보시는 분들이 수익권으로 전환, 전환이 됐으면 좋겠고, 꼭 고점까지 다 먹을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들, 그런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뭐 잘못되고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죠. 자, 이 정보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받아보실지 안 받아보실지는 여러분들의 판단이에요. 자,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솔트입니다. 문자, 그냥 문자만 찍어 보내주세요. 자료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오늘 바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심각한 내용이죠. 여러분들 이 정보 꼭 한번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큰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 대미를 장식할 대박 종목, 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다는 강력 증거를 확보해서 이 종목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최소 열 배는 갈 거다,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올해 확실하게 돈이 되는 종목 딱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코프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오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어요. 자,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사만 원이죠. 사만 원에서 이십사만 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천보 삼만 오천 원, 삼십육만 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죠. 자, 이렇게 보시면 전부 다 이차전지 관련주가 폭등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한 종목 더 엔켐이죠. 자, 무려 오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까지 정말 엄청난 폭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다 이차전지 관련주인데, 자, 이렇게 세력이 받쳐주고 시대적 흐름만 잘 탄다면 정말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이 종목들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제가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린다고 전해드렸죠. 자, 이 종목 보시면 정말 아름답게 매집하는 구간이라는 걸 딱 눈에 봐도 딱 확인하실 수 있겠죠. 거래량도 꾸준히 터져주면서 거래 대금도 많이 들어오죠. 이 안에서만, 이 박스권 안에서만 무려 오조 원의 매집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향후 어떻게 될까요? 저는 백 퍼센트 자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열 배를 보고 있는데 열 배 그 이상도 갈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재무제표 문제 없죠. 당연히 문제 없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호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진짜 공들여서 이 주식을 자신, 올해 정말 대박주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세력이 확실하게 매집하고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 가장 크게 갈 종목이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또 말씀드립니다. 소소하게 열 배 보고 있어요. 하지만 그 이상 충분히 갈 수 있겠죠. 그 이상 갈 수 있는 엄청난 자료를 내포하고 있고 올 한해 가장 큰 이슈를 가져올 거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입니다. 지금 매수하셔야 합니다. 저한테 이렇게 개인 번호로 초대박이죠. 그냥 대박도 아닌 초대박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목돈이 필요하다, 주식이 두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꼭 한번 받아보셔야 합니다. 소소하게 열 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이상 더 갈 수 있죠. 자, 여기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올라가기 전에 잡아야 합니다. 자, 이미 매집이 끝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함께 하셔서 올 한해 가장 큰 초대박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